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말 일요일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다 아시겠죠? 드디어 동아 서울 마라톤이 개최됩니다. 아직 실감은 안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철저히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을 다 아시고 계시죠? 저 또한 그러기 위해서 테이퍼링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원래 그래서 오늘 쉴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계속 개시를 하고 싶었던 신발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짜잔! 데카트론의 KD900 엑스 투라는 데카트론 내에서의 퍼포먼스 라인에서의 러닝화인데, 그 중에서도 훈련용 카본화, 지금 여기 카본 보이시죠? 궁금할 수밖에 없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데카트론을 개인적으로 그냥 뭐 브랜드와의 협업 이런 걸 떠나서 좋아하는 걸 아실 겁니다. 제가 데카트론과 컨택 있기 전부터 계속 사용을 해왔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따로 시켜드렸고, 매장 방문기도 막 찍으면서 그랬죠. 제가 러너 입장에서 데카트론은 굉장히 호감인 브랜드입니다. 거기에 있어서 이 전신인 퍼포먼스 라이너 KD900, 제가 유일하게 국내에서 리뷰하기도 했죠. 그 신발의 강화된 버전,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니까 궁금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아, 뭐 엄청난 하드한 테스트보다는 오늘은 리커버리 겸 이 신발이 어떤 느낌인지 한번 슥 훑어보는 느낌으로 뛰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부스터 마시고 나가보도록 할 텐데, 그 겸사겸사 제가 생각하는 러닝 용품에 대한 철학을 짧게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KD900 엑스 투는 데카트론의 퍼포먼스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케이디 구백에서의 카본이 들어갔다 X, 그 차기작 투입니다. 제가 놀란 거 바로 보여드릴까요? 짜잔! 이백팔십 밀리미터 기준이거든요. 무게가 이백십 그램이 나옵니다. 요즘 러닝화 경량 기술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와, 이백 그램 초반 들어가는 러닝화들이 예전에는 그렇게 많이 없었거든요. 이제는 진짜 너도 나도 다 이백 그램 초반인 것 같고, 그게 가능한 이유는 이 어퍼가 투박하면서도 그래도 굉장히 이렇게 통기성이 굉장히 좋게 구멍들이 널찍널찍합니다. 그리고 이 midsole이 이제 V폼이라고 이제 말을 하는데, 이름만 V폼이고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케이디 구백은 페벡스, 페바엑스 폼이 사용이 됐었는데 여기에는 에이티피유라는 소재가 들어갔습니다. 그거는 타 브랜드의 최상위 레이싱화에 들어가는 소재거든요. 그걸 썼다는 게 놀랍고, 보시다시피 X 카본이 들어간 모델, 이 카본이 어떻게 또 작용을 할지 궁금합니다. 신어봐야겠죠? 자, 이렇게 한번 신어봤는데요. 자, 제가 KD900 리뷰할 때도 그랬지만 여기 비쳐 보이시는 요거 보이시나요? 택이 <laughs> 계속 데카트론 신발 제품은 이 안에 택이 있는 게 저는 좀 그렇습니다. 제거하기 쉽게 다른 옷이나 이런 거는 돼 있으면서 신발은 되게 제거하기 힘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따로 제거하지 않았고요. 사이즈는 제가 항상 이백칠십오를 원래 정 사이즈로 신었었지만 요즘 뭔가 발이 커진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백팔십으로 이제 선택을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toe box가 굉장히 남습니다. 지금 기-, 보이시죠? 길이감도 그렇고 볼도 꽤 남는 편인데요. 근데 여기 중족부가 제가 신발끈으로 조정을 잘 한 건지 타이트하게 딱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서 뭐 놀거나 하진 않습니다만 정 사이즈로 사이즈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가볍다라는 인상, 아, 벗을 수가 없네요. 이백 그램 초반대라는 것은 확실히 딱 체감이 오는 그 정도의 무게감인 것 같고요. 이 V폼이, 음, 페벡스 폼에서 에이티피유로 바뀌었지만 전체적인 좀 고유 질감은 조금 아직까지는 비슷한 느낌이 들거든요. 레이스할 때, 달릴 때는 어떨지 어서 나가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트랙에 진입해서 삼 킬로미터까지 한 삼 분대까지도 뛰어보면서 짧게 한번 제대로 느껴봤고요. 어, 신발 얘기 외적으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데카트론을 아주 좋아합니다. 어, 데카트론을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는 진짜 말 그대로 사실 가성비죠. 그냥 싼 게 비지떡이 아니라 싼데 상품성까지도 괜찮네, 이런 생각을 사용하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겁니다. 그냥 싸게만 팔려고 하면은 저기 뭐 중국산 제품 테무 알리 여기에서 사서 써도 무관하겠지만, 아, 그것에 반감이 있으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저는 그분들에게 베스트 선택지는 데카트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렇게 단순히 러닝뿐 아니라 정말 거의 모든 스포츠, <laughs> 레저에 관련된 용품들을 이 정도 퀄리티로 구비할 수 있다는 게 내심 놀랍습니다. 거기도 더불어서 지금 런, 그 제품군마다 고유 브랜드가 있거든요. 지금 이 러닝 제품들은 칼렌지와 킴런이 있는데 그 킴런 제품들의 퀄리티가 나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제가 느끼고 있는 이 신발도 그렇고요. 이 모자도 <laughs> 킴런 <laughs> 모자고요. 아, 너무 칭찬 일색인데 사실 깔만한 게 찾으면 나오긴 합니다. 홈페이지 문제, 배송 문제, 이런 것들이 근근히 계속 터지더라고요. 그것들 제외하고서 상품에 대해서는 아쉬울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오프라인 매장도 어, 다른 데는 계속 이제 감축을 시키는 추세인데도 불구하고 데카트론은 매장이 엄청 늘어나고 있죠. 올해는 또 어디에 오픈할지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신발 리커버리 하면서 조금 더 느껴보겠습니다.
자, KD900 엑스 투와 함께 즐겁게 달려봤습니다. 칠 킬로미터 정도 짧게 달렸는데 대신 알차게 달렸습니다. 어, 일 킬로미터부터 삼 킬로미터까지 빌드업으로 오 분 이십 초부터 삼 분 삼십 초, 삼십육 초네요. 어, 까지 페이스 올려가면서 크게 재밌게 한번 느껴봤고요. 그리고 살짝 리커버리 한 후에 마지막 이제 칠 킬로미터 구간에서 여기가 이제 트랙이잖아요. 일 번 레일 사백 미터니까 그거를 육십 초 정도로 해서 페이스로 환산하면 이 분 삼십 초 페이스 정도인데 그 정도로까지 해서 달려왔습니다. 테스트라는 게 모름지기 다양하게 달려봐야 되는 게 저는 확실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테스트 런에서는 일부러 더욱더 다양하게 달려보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느껴진 바는 그 정도로 뛸 수 있다라는 걸 우선 이 신발 자체가 증명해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널, 너무 놀라운 건 이 가격이죠. 십삼만 구천 원입니다.
어, 지금 물론 이제 타 브랜드에서도 십만 원대 카본화들이 꽤 있긴 합니다만, 지금 제가 이 midsole 요게 에이티피유가 최상위 레이싱화에 들어가는 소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소재만 그렇게 쓰고서 퍼포먼스가 이렇게 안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좋은 소재 썼는데 어, 이거 뭐 좋은 소재라던데 별로네, 이렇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오, 이, 오, 오 <laughs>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뭔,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오, 이게 이렇게? <laughs> 음, 전반적으로 지금까지는 만족스러운 부분이 큰데, 하지만 이렇게 짧게 달려보고 나서 뭐 이 신발이 무조건 좋다, 막, 아, 뭐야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당연히 뭐하죠. 저는 최대한 중립적인 입장에서 특히 제품 리뷰에 대해서는 말씀드려야 되는 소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확실히 테스트를 해보고 본 리뷰로 들어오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 신발을 떠나서 요즘 제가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들을 의류든 용품이든 신발이든 체험하면서 느끼지만 정말 이제 기술이 많이 상향 평준화가 됐습니다. 다들 이제 개성의 영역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어느 정도 이제 기능성은 확실히 제공을 해주는데 대신 이런저런 특징들이 이제 좀 갈리는 그런 좀 시대가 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뭐, 뭐가 좋다더라 해서 당연히 의견 들으시고 그걸 참고하시는 거 당연히 맞지만, 어, 그렇다고 이제 그게 아니라 다른 브랜드들이 막 무조건 뒤처진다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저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무조건 이제, 어, 모든 브랜드의 제품이, 모든 제품들이 뛰어나다 이건 아니라는 거 아시죠? <laughs> 그래서 오늘 또 이제 테이퍼링 기간 중에 즐겁게 달려봤고요. 스피드 감각이 많이 돌아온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았고, 어서 이 테이퍼링 계속 유지하면서 동마 최고의 컨디션으로 끌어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 잘 하시고 오늘 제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았겠습니다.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